에베소서 3장 15절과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에 의지하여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아스 정직 사랑 믿음 사라 야고보 루디아 요한 수산나 안드레 드보라 한나 정결 성민 보아 은하 진실 예언 영화 상급 찬양 찬송 광채 축복 수정 영접 주권 주기쁨 태양 지혜 시선 진실 인내 고넬료 안나 바울 다비드 주영광 한나 임재 백부장 승리 애찬 벽옥 레마 성실 납달리 잇사갈 경배 은혜 성전문 경배 정성 믿음 박애 상달 한나 하은 숙련 보상 금관 온유 평안 진주 순수 에바다 누가 송축 게데민 이레 이은 이엘 강온유 신성 박애 헌신 영문 송축 주기쁨 환희 술람미 드보라 헵시바 베베 에스더 미라클 깃발 한나 오찬양 에스더 원복음 바이블 이내 김중보 지혜 명철 은혜 두란노 복음 바울 성령 충만 신부 영권 송축 재능 성실 회심 천상 은혜 예은 고넬료 수정 양선 전도 아비가일 믿음 공로 섭렵 환상 깃발 옥합 호만어 부흥 강건 이삭 총회 명철 겸손 규 재림 예시 해안 조이 바나바 절제 한바울 총명 명철 부르심 새벽 새별 현숙 진실 경배 정결 소망 요한 자비 양선 기쁨 사라 반석 영화 찬양 훈련 명철 미리암 오병이어 향기 화평 온유 샛별 병거 은사 요한나 순수 예배자 영광 주찬양 기쁨 진실 태초 안심 행복 한나 안식 소금 빛 성결 환희 겸손 게바 정숙 라마나연 항해자 금잔 은잔 백부장 산호 영광 수산나 장수 유숙 평안 루시못 안드레 김바울 향품 인자 온유 아사 화목 니시 방패 푸른 나무 열매 목련 장미 담대 셀라 루디아 백합 형통 머리 후암 지혜 미리암 사랑 엘림 안나 요한나 믿음 예사랑 반석 겸손 오신실 정직 프리스길라 아굴라 주원 강건 아바 전심 확신 승리 기드온 선물 명예 정성 평안 기대 인사랑 다니엘 인내 우림 둠밈 보석 예지 은혜 화목 여호수아 갈렙 납달리 지성 라헬 백합 희락 솔로몬 여디디야 안나 나다넬 축복 거룩 여수룬 순종 믿음 소망 사랑 바나바 나다나엘 다윗 솔로몬 아비가일 안나 아브라함 사라 이삭 라파 향유 옥합 누가 백합 베베 아셀 다비드 마가 온유 강건 아셀. 복음의 신 공감 비둘기 그리스도의 신부 성령의 바람 복음의 복의 근원 드보라 여호와 멜레 돌파 따뜻한 바람 아바 오헵시바 에스더 청결 온전의 복 호산나 생명의 샘 실라 쉐키나 소원의 항구 바다 셀라 드보라엘 차안나 절대순종 사맥 보배 치유 루디아리 여디디야 반석 잿불 에스겔 팀장 승리팀장 제지팀장 러브제이 순전 행복 주소망 사랑반장 아비가일 야베스 네비 복음전도자 조이스 요한 저선메티 백합 확신 완전한 보 에베네셀 소망 로얄 패밀리 찬양 술람미 로연 하늘꽃 스카이 에스라 은혜로 기쁨 영혼사랑 Glory Heaven Peace 주온유 영원히 나아만 어린 나귀 미리암 물망초 드보라 진리가 승리한다 하기오스 에농리 축복의 통로 내 영혼의 찬양 엘림 예수 소망 매일 소마 지혜와 영성 생수의 강 희락 인장반지 햇살나무 열매 모르드개 바른길 하늘 송이꿀 정윤이스 다니엘 믿음 좋은 날 로이안나 임마누엘 마가 요한 총명 이 다비다 사랑이 마라나타 금사슬 나팔소리 열두물샘 에스더김 오사랑 말씀 영원히 노래 믿음의 선한 싸움 만나 용사 갈렙 스가랴 그리스도의 향기 나무 예수 하늘소리 하늘문 항해사 디도 푸른 초장 아리랑 아비갈 엘준이 헵시바 라엘 유니스 헤븐 게세드 회개 미스바 진실 인도하심 익투스 겸손 제니퍼 이 야곱의 우물 찬양의 문 생명의 향기 동행 섬김 주님께 영광 새벽 이슬 사무엘전 여은청 그 사랑 세부대 토부 한나 예레미야 주바라기 조이 브리 브니엘 연못 해바라기 원 예수 첫사랑 아침 햇살 은혜 주심장 한나투 잠근동산 제임스 드보라 방클 쉐아 평강 제임스 NI 합장 우쿨렐레 문화예술 팀장 원예 자원봉사 영사복 디모데 햇살 한울 한믿음 두날개 민들레 사른엘리 선유 솔로몬 조이드림 조물 푸르름 돌봄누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